여기다 저기 하나 줄게.
오토바이. 그, 어쨌든 걔는 이- 일주일에 하나만 좋아해.
아, 주소만 적어줘.
여기 안에 든든하게 들어있어. 화장 다 안 되면 포기하는 게 아니라 놔둬서 다- 다음날 또.
비행기는 만들었어? 다?
그러니까 헬기 다 만들었어요.
요거 내가 개, 좀 개조를 한 거야.
오토바이. 어느 거예요, 폭행이
아니, 그냥 여기 안 갖고 왔어.
아, 여기 안 갔어요.
이걸 좀, 좀, 좀 쳐갖고, 그 내려오는 걸 좀 개조했지.
음. 기술적인 게 굉장히 장점이야, 이거.
아, 한국을 만들었지. 여기서 지금 이런 게 하라고 하더라.
아빠.